핵심 내용만 집중해서 배우는 Power Grammar.
Chapter ten 분사 Unit one 분사의 종류와 역할. 함께 공부하는 친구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부터는 우리 분사에 대해서 공부할 건데요. 분사는 엄청 중요합니다. 시험에도 무지 많이 출제되는 부분이거든요. 정확한 개념을 확실히 머릿속에 넣고 나올 때마다 왜 ing를 쓰는지, 왜 피피를 쓰는지를 이해하는 것이 제일 중요해요. 일단 가장 중요한 것은 분사는 형용사라는 겁니다. 분사는 뭐라고요? 형용사예요. 형용사는 무엇을 수식하죠? 그렇죠. 명사를 수식하죠. 따라서 눈에 보이는 모든 분사가 어떤 명사를 수식하는지를 확인해 주는 게 중요해요. 자, 그럼 분사의 기본 개념부터 갑니다. A. 분사의 종류입니다. 현재 분사라는 게 있어요. 동사 원형에 ing를 붙인 형태이고요. 능동과 진행의 의미를 가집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능동과 진행. 자, 비동사 뒤에 ing가 오면 우리 뭐라고 하죠? 진행형이라고 하죠. 그럼 현재 분사가 진행의 의미를 갖는다는 건 이해되죠? 그리고 진행형의 동작은 주어가 직접 하는 거죠. 영어에서는 그것을 능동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정리됐나요? 현재 분사는 능동과 진행의 의미를 갖습니다. 우리말 해석은 어떨까요? 뭐뭐 하는 정도로 해석하면 됩니다. 문장을 볼게요. Let sleeping dogs lie. 놔둬라. 자는 개를 누워있게 놔둬라. 이런 얘기잖아요. 자는 개를 건드리지 말라는 말이죠. 여기에서 sleeping 이란 현재 분사는 무엇을 수식하고 있죠? 뒤에 dogs를 수식하고 있습니다. 해석하면 자고 있는 개들 이렇게 되겠죠? 다음 문장 볼까요? The boy standing on one leg is my son. 한 발로 서 있는 소년은 내 아들이다. 명사 뒤에 ing는 수식어 덩어리로 묶어줘야 돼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묶을까요? 그러면 standing on one leg 부분이 되겠죠? 여기서 standing 이라는 단어가 현재 분사가 됩니다. 무엇을 수식하나요? 앞에 있는 the boy를 수식하고 있죠. 자, 그럼 이제 과거 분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동사에 ed를 붙여서 피피 형태가 되고 수동과 완료의 의미를 갖습니다. 수동과 완료의 의미를 가져요. 비동사 뒤에 피피를 붙이면 뭐가 되죠? 수동태가 되죠. 그러면 과거 분사가 수동의 의미를 갖는 건 이해가 되죠?
Have 동사에 피피를 붙이면 뭐가 되나요? 그렇죠. 현재 완료가 됩니다. 그러면 과거 분사가 완료의 의미를 갖는다는 것도 이해되죠? 정리됐나요? 우리말 해석은 어느 정도 될까요? 뭐뭐 된 이 되겠죠. 문장 볼게요. The wounded leg is still sore. 부상당한 다리가 아직 아프다. 과거 분사가 있나요? Wounded가 있죠. 무엇을 수식하죠? Leg을 수식합니다. 그래서 wounded leg은 부상당한 다리 정도로 해석하면 되죠. 다음 문장 볼까요? I tried to repair my damaged reputation. 나는 시도했다. 회복하기 위해 나의 손상된 명성을. Damaged가 과거 분사였죠. 무엇을 수식하고 있나요? 뒤에 명사 reputation을 수식합니다. 명사에 꼭 연결하는 거 잊지 말고요. 아래 볼게요. 분사에서 시험에 제일 많이 출제되는 부분인데요. 감정동사라는 것이 있어요. Surprise, excite, disappoint. 이와 같은 동사들인데요. 아래 표에 나와 있죠. 이 동사들의 공통점이 있어요. 뭘까요? 바로 타동사라는 겁니다. Surprise를 우리말로 해석해 보세요. 놀라다. 맞나요? 아니요, 틀려요. 정답은 놀라게 하다 또는 놀라움을 주다입니다. 하나만 더 해볼까요? Disappoint. 해석해봐요. 실망하다. 맞습니까? 아니죠. 정답은 실망시키다 또는 실망을 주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고요? 자, 이제 surprising을 해석해봐요. 놀라운이죠? 그런데 더 좋은 해석이 있어요. 놀라움을 주는 이라고 해석하십시오. disappointing을 그대로 따라하면 어떻게 될까요? 실망을 주는 정도로 해석할 수가 있겠죠. 자, 정리하면 감정 동사의 현재 분사는 뭐뭐를 주는, 어떤 감정을 주는 정도로 해석하면 됩니다. 반대로 과거 분사는 어떨까요? Surprised, 놀라움을 받은 또는 놀라움을 느낀 정도로 해석하고요. Disappointed는 실망을 느낀, 그래서 실망한 정도의 해석이 붙는 거예요. 그렇게 아래 표에도 우리말 해석을 한번 추가해 보세요. 현재 분사는 감정을 주는 이라고 해석을 붙여보고 과거 분사는 감정을 받은 또는 감정을 느낀 정도로 해석을 붙여보세요. 자, 이제 B 분사의 역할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분사는 아까 선생님이 뭐라 그랬죠? 형용사라고 했어요. 그래서 뭘 수식한다? 명사를 수식한다. 그런데 어디에서 수식할까요? 명사의 바로 앞에서 수식할 수도 있지만 뒤에서 수식할 때도 많아요. 분사가 수식하는 명사를 잘 찾아보세요. 먼저 명사 앞에서 수식하는 경우들을 볼게요. A sleeping baby.
The retired politician 처럼 명사 앞에서 하나의 분사가 수식합니다. 그럼 이 번 보어로 쓰이는 경우를 볼게요. 문장 보죠. She sat listening to a C D. 그녀는 앉아 있었다. 씨디를 들으며. Listening 동작을 누가 하고 있나요? She가 하죠. 직접 듣는 것이니까 능동의 의미로 listening을 씁니다. I saw her walking along the street. 나는 보았다. 그녀가 걷는 것을, 거리를 따라서. 자, 분사가 있나요? Walking. 그런데 누가 walking 하죠? Her가 하죠. 능동, 맞습니까? 그래요. 문장의 목적어인 her를 보충 설명한다고 해서 walking 부분을 우리는 목적격 보어라고 합니다. He came home satisfied. 그는 집에 왔다 만족한 상태로. Satisfied 해석해 볼까요? 만족하여 또는 만족감을 느낀 상태로 정도가 좋겠죠? 근데 누가요? He가. Satisfying으로 쓰면 어떨까요? 안 되죠. 그건 누군가에게 만족감을 주는 명사에게 붙여야 되니까. 차이점을 이해할 수 있겠죠? 다음 문장 볼까요? The boy left the window opened. 그 소년은 남겨두었다. 그 창문을 열린 채로. 무엇이 opened 된 건가요? 목적어인 the window죠. 그래서 opened는 목적 보어가 됩니다. 삼 번으로 가볼까요? She is singing the song. 그녀는 노래를 부르고 있다. 우리가 배운 진행형이에요. Singing을 누가 하죠? 주어인 she가 하죠. 능동이니까 singing. 맞죠? 다음 문장 볼래요? The song was sung by him. 그 노래는 불려졌다. 그에 의해서. 분사가 있나요? Sung이죠. 과거 분사네요. 근데 무엇이 sung 되었나요? The song이네요. 그렇죠? 주어인 the song이 sung 된 거죠. 수동태 맞습니까? 수동관계 맞죠? 그래서 우리가 과거 분사 sung을 쓰는 거예요. She has sung the song. 그녀는 불렀다 그 노래를. 여기에서 sung은 has와 붙어서 현재 완료를 만들고 있네요. 완료 의미의 과거분사 sung입니다. 마지막으로 밑에 박스 부분을 볼게요. 현재 분사 ing와 동명사를 구별하는 것이 나와 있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은 뭘까요, 여러분? 바로 품사가 다르다는 거예요. 즉, 현재 분사 ing는 형용사 역할, 동명사는 결국 명사라는 차이가 있죠. 문장을 볼게요. She sat reading a magazine on the sofa. 그녀는 앉아 있었다. 잡지를 읽으면서 소파에서. Reading은 she를 수식하는 형용사이죠. 해석도 읽으면서 정도로 합니다. 누가 읽어요? She가 읽죠. I enjoy listening to music. 나는 즐긴다 음악 듣는 것을. 여기에 listening은 듣는 것으로 해석이 되고 앞의 동사 enjoy의 목적어 역할을 하죠. 그럼 명사라는 얘기네요. 그렇죠? 그러면 두 가지가 구별 가능하겠죠? 자, 그럼 이번 시간에 공부한 내용 복습 포인트 나갈게요. 일 번. 현재 분사 ing는 능동과 진행의 뜻이 있어서 뭐뭐 하는 정도로 해석이 되고 과거 분사 피피는 수동과 완료의 의미로 뭐뭐 된 정도로 해석합니다. 잊지 마시고요. 둘 다 형용사이기 때문에 명사를 수식합니다. 두 번째, 감정동사에 ing를 붙이면 뭐뭐를 주는, 감정을 주는 정도로 해석하고 ed를 붙여서 피피가 되면 감정을 느낀, 감정을 받은 정도로 해석합니다. 시험에 많이 출제되는 부분이니까 꼭 이해하고 넘어가셔야 돼요. 마지막 세 번째, 분사는 형용사라서 명사를 수식하죠. 앞에서 수식할 때도 있지만 뒤에서 수식할 때도 많습니다. 예문을 꼭 다시 한번 보면서 앞에 명사에 연결해주는 연습 꼭 부탁드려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올게요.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